지금 문장 보시면 해야 된다 라는 감성 있잖아요. 그래서 영어로 하면 I really have to lose weight now. 이렇게 have to로 많이 가는데 이것도 당연히 좋지만 이거 말고 원어민들이 진짜 많이 쓰는 구조 하나 있거든요.
Collaboration is no longer optional. Collaboration is no longer optional.
Something is no longer optional. 얘가 직역하면 무엇 무엇은 더 이상 선택이 아니다 라는 건데 무엇 무엇은 무조건이다 라는 의미로 쓰면 딱이죠. 그래서 처음 보신 문장도 losing weight is no longer optional for me. 이렇게 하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have to나 심지어 must보다도 훨씬 더 강한 의도가 전달이 되는 거죠. 이 표현이 갑자기 왜 생각이 났냐면요. 사실 제가 얼마 전에 건강검진을 했는데 cholesterol levels가 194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의사 선생님께서 막 별표까지 치시면서 식단 관리는 무조건이에요. 이거는 선택이 아니에요. 이렇게 딱 말씀하시더라고요. Watching your diet is no longer optional. 이렇게 하면 딱인 거죠.